좋게 잘 키워갖고 우리 이제 국산으로 잘 팔리게 해야지.
예. 예.
아무리 중국산이 싸고 그래도 우리 국산에 비하면 안 돼. 차이가 있어. 국, 국산은 아예. 예.
아, 파를 많이 심어가지고 수확은?
음. 수확은 이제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하지.
음.
이제 그때부터 이제 캐는 거예요, 이제.
음.
십일월부터.
일일이 손으로 다 캐시.
아, 일일이 캐야 돼요.
기기, 기기가 안 되잖아요.
아이고, 기계가 없어. 기계가 있으면 좋은데, 기계가 없으니까 사람이 일일이 그럼 캐야 돼.
어르신들 농사 이제 안 지시면 택사는 왜 됩니까?
택사 많이 해봐야 이제 일 년, 이 년, 한 삼 년까지 가고 이제 못 얻고요.
어.
다리가 허리가 아파서 못 해.
그렇게. 심는 거 제일 중요한 게.
제일 중요한 건 논 매고 요거 요거 돈 끄는 것이.
음. 돈 끄는 거.
돈 끄는 것이. 어저께 그런데 또 올라온 거.
이거 안 하면은 알맹이 안 맺히잖아.
안 돼, 안 돼요. 아, 안 돼.
아, 그럼
요거 어저께 끊는 덜 올라와요. 또 끊어야 돼, 내일.
어제 끄는 맛이라?
어저께.
또 올라온다?
어. 또 올라와, 또 올라와, 이렇게.
와, 금방금방 올라오는구나. 보통 일이 아닙니다.
아, 보통이 아니에요. 택사 한다는 것이.
보통, 보통 일이 아닙니다.
예, 보통 일이야.
잘 키우셔가지고
예, 잘 키워갖고.
공급 잘 해주십시오.
예. 근데 이제 요 캐는 거에 문제라, 캐는 거예요.
그러니까
없어, 캐는 사람이 없어. 요거 캐는 사람이 캐지. 아무나 못 캐.
맞아요. 캐는 거 보니까 땅이 막 춥잖아.
아무, 예, 아무나.
춥고 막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.
예, 아무나 못 캐.
그래도 몇 년 더 하시소.
이제, 이제 일 년, 이 년, 삼 년, 한 삼 년.
안 하시면 택사가 국, 국산 아니 국산 택사가 이제 맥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. 저희가 하여튼 많이 팔아가지고 돈, 돈, 돈 많이 드릴 테니까 조금 기다리십시오.
어, 많이 팔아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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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럽시다.
예.
이제 좋은 택사 해갖고 잘 키워갖고.
파이팅 해주십시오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파이팅 한번 할까요? 파이팅! <laughs>
<laughs>